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만이 저희의 마음 안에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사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새 사람을 얻어 거룩한 세마포 입고 하늘나라의 상급, 귀한 상급을 쌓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지럽고 혼탁한 이 세상 가운데서도 저희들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 끝끝내 천국을 쟁취하는 영화로운 삶을 살며 오직 우리 주님만을 기쁘시고 영화롭게 해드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나 아니면 이제 다른 일을 할 때에도 자원함과 사랑으로 행해야 한다고 오늘 이 빌레몬서에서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은 왜 무슨 일을 하든지 자원함으로 해야 하는지, 또 왜 사랑으로 해야 하는지, 오늘 이 빌레몬서의 말씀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지혜를 받아 깨달음을 얻고 새롭게 거듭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빌레몬서 말씀은 바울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과 함께 복음을 위해 애쓰는 동역자인 빌레몬과 함께 그리스도의 군사로 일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이 사랑으로 자원함으로 함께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중에서 얻은 아들 오네시모를 예전에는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유익하다며 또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부탁하는 것을 우리는 또 배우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행하는 것이 마땅한 줄 믿습니다. 8절에서 12절 말씀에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많은 담력을 가지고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사랑을 인하여 도리어 간구하노니 나이 많은 나 바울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라. 여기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고 또 나이가 많은 관계로 명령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보면은 어떻습니까? 이게 오히려 명령보다는 바울은 사랑으로 부탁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보면 어떻나요? 또 교회 안을 이렇게 우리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전도사 우리 모두가 이 직분이 있고 또 교회에 먼저 들어온 자로서 우리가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약한 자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주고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는 이 본을 보여야 되는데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받으려고만 해요.
그렇죠. 오히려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이유로 또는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너 몇 살이야? 너 몇 살이야?
그렇죠. 갈매기살이죠. 이 직분을 받은 것을 이게 우리가 겸손하게 받고 기도하며 섬기는 자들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그걸 역으로 이용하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보면은 장로님들이 또 목사한테도 명령하고 전도사 시키고 또 집사도 시키고 나이 많다고 다 부려먹습니다. 권사님도 그렇고 예전에 저희 교회 어떤 권사님도 보니까 자기 개인적으로 장 보는데 따라오라고 데리고 가더라고요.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짐 들게 하고 일 시키고.
여기 있어요.
그렇죠. 우리 집사님도 이제 그걸 열심히 또 행하셨고. 무서운 것이 이것이 오늘날의 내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고 회개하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 뜨거움으로 기도하고 기도함으로 성령 받고 방언하고 예언도 하고 병 고치고 모든 우리가 은사를 받았다 한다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아멘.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 모든 모습들은 사랑이
없어요.
없음에서 나오는 행동인 거죠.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다른 사람이 하도록 만듭니다. 주관하죠. 내가 하기 싫으니까 대놓고 당신 보러 하세요는 못해요. 왜? 내 교회 내에서의 내 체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일을 하도록 우리는 능구렁이 같이 행동을 합니다.
음,
은근히 피하고, 아우, 우리 집사님이 이런 거 잘하시잖아요. 아유, 우리 전도사님이 이런 거 잘하시잖아요.
음.
내가 하기 싫으면 다른 사람도 하기 싫죠. 근데 우리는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다른 사람이 하도록 주도하고, 나는 하기 싫다고 도망가고, 내 몸이 귀찮다고.
제가 이렇게 있으면 제 나이를 물어보고 사람들이 오, 이제 그 나이면 40 좀 넘었는데 그 나이면은 뭐 나는 날라다녔어. 근데 가만히 들어보면 그 사람들이 제 나이 때는 저보다 더 골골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다 그래요. 네. 나이 많다고 오히려 다른 이들에게 명령하고 시키고 그런 교만한 행위 어디에 우리는 감히 사랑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입은 친절해요. 요 새치 혓바닥은요 참 친절하고 사랑이 넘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이는 곳에서는 열심으로 봉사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 데서는 열받아 두 손 벌려 찬양하고. 근데 뭐 교회에서만 그러나요? 사회 나가서도 그렇죠. 내가 사람들이 보이기 때문에 열심히 합니다. 많은 사람을 섬기는 듯 하나 그 마음은 독을 품고 음란을 품고 거기에 성도라는 허울로 내 자신도 속이고 하나님도 깊이 속이려 하는 우매한 자, 간사한 자. 우리는 그런 내가 그 내 모습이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진리의 말씀으로 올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르게 속이는 거는 이게 1계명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하나님을 찾고 있지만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로 영접하고 나 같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이 구원의 반열에 올려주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엎드려서 이 속 완전히 거듭나야죠. 거듭나서 완전한 예수의 보혈로 깨끗함을 얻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아멘. 주여.
지금 요즘 얼마 전부터 지금 나라가 막 시끌시끌하죠.
네.
근데 나라만이 문제겠습니까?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못한 우리들도 문제고 또 나라가 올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지 못하는 교회의 잘못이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집약이 된 오늘날에 이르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요즘 교회들은 사랑으로 품고 인도하고 막 이래 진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보다는 명령과 조직으로 이 사람의 계명을 주입시킵니다. 그리고 그 조직 안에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으로 묶어서 이 하나님의 율례를 쫓는 것에서 멀리하게 하고 규례를 지키고 행하게 하는 것보다 사람과 사람 간의 이 교제를 중요하게 여기게끔 만들죠. 그리고 이거를 주입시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거기에서 헤어나오질 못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안에 있는 그 성도들은 그게 옳은 줄 알고 그걸 따라갑니다. 인과관계가 엮였다 보니까. 저희 아는 분도 심지어 그래요. 야, 진짜 사업하려고 교회 가는 사람 많다 그래요. 절 가는 사람 많고 천주교 가는 사람 많고 모든 사업으로 인해서인데 특히나 기독교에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 이 성도들도 깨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거든요.
아멘.
근데 우리는 성도들이 나는 성도니까 이라고 핑계를 대요. 내가 깨어 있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게 내 육신이 좋으니까 그냥 그 길을 따라갑니다. 그게 옳다고 스스로도 속이면서. 그러다 보면 맹목적으로 지옥에 가는 길을 옳다고 따라가는 거죠.
주여.
내 마음에 편하고 내 생각에 편하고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내 생활에 도움이 되니까. 내가 조금 필요하면 도와줘요. 물질이 됐든 마음이 됐든 기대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따라가요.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좁고 협착하고 험준한 길이라 할지라도 천국의 길을 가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 가는 길을 갑시다.
아멘.
천국 가는 길. 이렇게 얘기할 때 갑자기 제가 우리 조 목사님이 생각나는데 우리 조 목사님이 하시는 거 있잖아요. 이 길입니까? 이 길입니까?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이 길입니다.
어느 길이든 천국 가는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내 욕심과 정욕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감사로 항상 기도하면서 오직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을 돌리며 꿋꿋하게 천국으로 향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더욱더 이 오늘 바울의 마음처럼 사랑으로 충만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 예수님의 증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동안 우리가 이제 열심히 연습을 했죠. 훈련을 해왔잖아요. 자존심 버리고. 자존심이란 게 결국엔 뭐냐고 원 목사님이 옛날부터 설교하실 때 얘기했잖아요. 나를 지키는 힘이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그 나를 지키는 힘이 뭐예요?
아멘.
내 중심에 있는 게 나를 지키는 힘이잖아요. 그동안에 우리는 우리 중심에 있는 나를 지키기 위한 자존심을 내세웠어요. 그러나 이제는 변화돼야죠.
아멘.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는 것이 나의 자존심이 돼야죠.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열심히 또 훈련해왔죠. 내 자신을 버리고 내 욕심을 버리고 내 기준을 버리고 그걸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용서해 훈련해왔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용서하고 용납하는 자가 돼야죠.
아멘.
물론 이게 우리가 지금도 열심히 훈련 중입니다. 저는 제 자신을 보다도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안타깝게도 제 스스로도 보면 이 자주자주 이 울컥하고 이 화가 올라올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 올라오는 화를 다스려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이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여 자꾸 기도하고 회개하고 내가 이제 내 마음 다스려야지. 그리고서는 그날 돌아갑니다.
작심삼일이요.
작심삼일이라니요. 하루도 안 가죠. 2시간 정도, 1시간, 2시간 지나가면은, 왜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내가 진짜로 주님은 우리 중심을 보시잖아요. 내가 회개하는 이 중심을 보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아멘.
내가 죄사함을 받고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됐단 말이죠. 그럼 이게 사단이 두냐고요. 20분, 30분도 안 돼서 내 마음을 헤집어 놓는 뭔가를 반드시 던집니다. 알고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땠습니까? 환경만 주어주면 내가 아무리 기도했어도 내가 아무리 다짐했어도 그 환경만 주어지면 나는 그 환경에 넘어지는 자였어요. 내 안에서 교만이 올라옵니다. 화가 올라옵니다. 못 참죠. 자랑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 입은 가만히 안 있어요. 내 아들이 이렇고요. 내 딸이 이렇고요. 나는 이런 사람이었고 나는 이렇게 살았어요.
주여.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고요. 난 너보다 나은 사람입니다. 말은 안 하고 있지만 내 마음속에서 이미 그걸 다 바라고 있어요.
주여.
내 자녀가 나를 화나게 했다고 나랑 기준이 다른 거예요. 반대로 생각하면 내 자녀가 옳은 일을 행했을 수도 있어요. 내 기준과 다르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또 넘어집니다. 환경만 주어지면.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어떠한 유혹이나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런 교만이나 화, 또 정욕, 이런 모든 죄악은 우리 마음에서 제하여 버리기를 훈련하고 또한 결단하고 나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오늘 14절 말씀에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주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의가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모두 천국 백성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두가 서로 사랑으로 동역하고 협력하기를 원하십니다. 14절 말씀처럼 자원함으로 복음을 전파하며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저희에게 원하시는 길이죠. 우리는 아까 앞서도 얘기했지만 많은 일에 명령을 하고 강요를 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랑에 결여된 행동이죠. 바울도 오늘 말씀에 얘기하고 있잖아요. 나는 그럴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이로 쳐도 내가 명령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명령을 하지 않고 사랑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가 돼야죠.
아멘.
교회의 모든 일, 하나님의 일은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상대방을 섬김으로, 사랑으로, 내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간청하는 거예요.
아멘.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한 받는 나 역시 강요를 당함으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원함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 자신을 나타내거나 인정받기 위해서 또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은 거짓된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모르니까 스스로 속이는 죄의 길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여기에 모인 우리는 이제부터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며 언제나 겸손함으로 서로 사랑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정과 교회를 지키며 천국을 향해 꿋꿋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를 얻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난날 죄인된 모습은 이 시간 모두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자녀로 새롭게 거듭나서 교만하고 자만하며 거짓과 정욕으로 가득 차 있던 죄인의 길에서 벗어나 이제는 천국의 거룩한 반열에 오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언제나 기쁨과 사랑으로 행하며 겸손과 존귀한 마음으로 가정과 교회를 지킴으로 세상에 나아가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로 저를 붙잡아 주시오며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간구하오니 주님 크신 은혜로 붙잡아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돌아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시사 한 주간도 승리하고 기쁨으로 주님의 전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